오늘의 이야기는 배드민턴 금메달 선수 안세영선수와 미국 흑인들의 스포츠 전략이 다르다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안세영 선수가 분노를 가지고 막 그 열정으로 해가지고 세계 선수권 금메달, 아시안게임 금메달, 올림픽 금메달 따가지고 그랜드슬램을 다 달성했어요. 자기 인생의 목표는 다 달성했는데 분노가 폭발했죠. 배드민턴 협회에서 자기 자신을 케어를 잘 안 해준다. 무리하게 경기를 많이 뛰게 한다. 이것저것 오만 잡다한테 다 출전시킨다. 뭐 이런 그 뭐 왜 나 자신만 금메달 따고 다른 선수들은 금메달을 못 땄는가, 협회에서 왜 제대로 안 하는가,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, 또 다른 뉴스를 보니까 안세영 선수가 이제 저 뭐야 피겨 스케이팅 김연아나 수영의 박태환처럼 대기업의 스폰서 후원을 받으면서 개인 자격으로 여러 대회에 참가해가지고 뭐 돈을 좀 벌고 싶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나 봐요. 김연아하고 박태환은 돈 많이 벌었죠. 대형 스폰서 구해가지고. 안세영 선수도 뭐 그런 걸 바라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협회하고 갈등이 심하죠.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겠습니다. 그냥 사건이 나온 거 말씀드렸고, 다음 미국 흑인 선수들은 왜 이야기하느냐 하면, 그러니까 안세영 선수하고 전략이 달라요. 미국 흑인 선수들은 이 운동이 돈이 되냐 안 되냐 딱 그것만 봐요. 뭐 그러니까 이 종목을 하면 이 종목에 대해서 프로리그가 있냐 없냐, 그거에 대해서 해가지고 자기가 무슨 어떤 운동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한답니다. 예를 들면 테니스 같은 거 프로리그 있죠. 농구 프로리그 있죠. 야구 프로리그 있죠. 축구도 있고, 이렇게 프로리그가 활성화되어 있는 종목에만 운동을 한다. 순수한 스포츠 게임, 뭐 자기가 좋아서 하는 게임을 찾아서 하면 돈을 제대로 못 벌기 때문에 무조건 프로리그가 있냐 없냐에 따라 가지고 자기가 어느 종목에 뛰어들 것인지 결정을 해가지고 대스타로 성공하면 막 천문학적인 돈을 벌잖아요.
조던이나 뭐 농구의 조던 있죠. 이런 사람들 뭐 흑인인데도 뭐 엄청난 돈을 벌었죠. 그러니까 안세영 선수는 자기가 좋아하는, 그러니까 프로리그가 없는 비인기 종목에서 뭐 그랜드슬램을 달성했고, 근데 돈은 이제 후원사가 없죠. 그러니까 좀 쪼달리고, 흑인 선수들은 철저하게 프로리그가 있는 종목에만 집중적으로 뛰어들어 가지고 1등이 되기 위해서 무한 도전을 합니다. 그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미국 흑인 선수들 중에는 왜 수영 선수가 없는지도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흑인 선수들은 근육이 이렇게 달리기나 뭐 격투기나 뭐 농구 이런 데에 대해서는 아주 근육이 잘 발달했는데 수영을 잘 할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한 근육 발달이 잘 안 돼 있답니다. 그래가지고 흑인 선수들은 수영을 잘 못한다, 대체로. 그 말씀을 추가로 드렸습니다. 그냥 제 이야기는 심심풀이 유튜브에서 주워들은 소리를 다시 말하는 것입니다. 이상 들어가십시오.